형님들 오늘 소개해드릴 여배우는 바로 알리시아 실버스톤입니다. 오늘도 형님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시작하기 전 길이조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맥주 한잔 하셔야죠. 그럼 영화 시작. 길이조. 네그은 기자입니다. 지금 새로운 직장 때문에 집을 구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돌아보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튀어나온 한 소녀 다행히 사고가 나진 않았으나 오빠 살살해 어 언니 몸매 뭐야 그리고 니게 눈에 들어온 오 형님들 꽤나 괜찮은 집 같지 않아요? 에 그래 이 집이야 닉은 이 집으로 이사하기로 합니다 한편 이런 닉을 관찰하고 있는 투 소녀 어 아가씨 이름이 뭐지? 샤이네 그리고 다 e 한가지 e 아까 k 라인을 타던 소녀의 이름은 아드리안 아드리안은 이 집주인의 딸이죠 그리고 나이는 you sure you're only 15. 상당히 조숙한 집주인의 딸 그리고 어느 날 자신의 기사 내용이 바뀌었음을 알아챈 니. 그런데 대 o 이 기사 내용으로 your 인정받게 whole 되죠 whole Not only is your research, excellent. 그날 밤 집주인의 파티에 초대받은 t <뭇> Oh, well, it's great, Sarah. 대중 이렇게 인사를 나누고 음악이 나오는 곳을 돌아봤더니 어우야 니가 무슨 14살이니 이땐 알리시아 실버스톤의 등장이 굉장히 신선했다고 하는데 형님들 맞나요? 어? 그리고 so how did you pass, like the article? 그렇습니다 You? 바로 아드리안이 그 기사에 손을 댔던거죠 아니 근데 기자보다 더잘 썼단 말이야 갑자기 단둘이 어디론가 가자고 하는 아드리안 형님들 이쯤되니 전이 소녀가 굉장히 무서운데요 Please don't be afraid of me. 어? 이거 범죄 아닙니까? We gotta go. 이날 이후로 굉장히 노골적인 아드리안입니다 내 친구 에이미야 안녕 내 남자들아 썸타는 직장 동료와 집으로 온닉 위기를 느낀 아드리안은 hey, looks like Nick made 그래 처음한 사실인데. 그리고 직장 동료 에이미는 아드리안을 조심하는 게 좋겠다고 말을 하죠. 그리고 이 거짓을 내뿜는 닉을 가만두지 않는 아드리안. 아, oh, no, 어! Definitely not pregnant. 이제 대놓고 자기를 가지라고 알려 주는 아들이안 그렇게 네가 본능을 이기지 못하고. 아이고이놈아넘어갈게 있지. 아무도 없는 아들이안 집에 몰래 들어온니 아, 여기가 그녀의 방인가? 열렬라 참깨 스리 스리 마스리 그리고 네가 여기서 소름 끼치는 물건을 발견하죠. 이때 들리는 소리. 그녀는 집에 있었던 거죠. 빠르게 나갈 틈도 없이 바로 벽장이 숨어버린데요. 그리고 그녀는 화장실에서 나와서 분명 소리가 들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되려 벽장 쪽으로 몸을 돌립니다. 그리고 의미심장한 눈빛 이 틈을 타니건 다시 나가려 하는데요. 나가려할때 똑한 이 집주인에게 들킨 뒤 졸지 짐을 같이 들어 주게 되죠. Really 그때. Oh, What you oh. well, 아무래도 보통 야, 마 네가 그렇게 다 넘어가 놓고 무슨 이야기를 해? 이 이야기를. 14자그 no matter... 아드리안은 이것도 모자라. <laughs> 그리고 이제 아드리안의 보복이 시작되었습니다. Did you scratch up 어이구야, 집주인한테 또꼰질렀어 <laughs> 이번에도 능청스럽게 넘어가는 아드리안 그리고 아드리안의 친구가 닉에게 접근하더니 그녀의 다이어리에 모든 게 적혀있다고 말해주죠 그리고 이 사실을 눈치챈 아드리안은 어 불안한데요 어린 나이지만 표독스럽게 짝이 없는 아드리안은 친구에게 바로 보복을 합니다 닉은 이제 아드리안과 제대로 거리를 두려 하죠 Hello, Adrian. Have you ever been at the lighthouse? Yeah, the make-up place. Nick took me. Maybe he take you sometime. g l i s what do you got for us? Uh, excuse me one minute. What? I don't know what to tell you. There's nothing on it. Nick은 아드리안이 지하실로 통해 자신의 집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엔. 어, 이게 다뭐여 아. 네은 그렇게 바닥을 원천 봉쇄하는데요. 그럼에도 끊이지 않는 아드리안의 집착. 너왜 내재나 피의 시브를 놈아. Like, 와, 엄마 미쳤다. I 이40 급기야 니가 아예 집을 떠나 보기로 하는데요. 니게 like 사라짐을 알고 불안해하고 낙담하는 아드리아는 결국엔 여기까지. 아이고야 이거 무서워서 살겠습니까? 게다가 사진실에 들어가 있는 니게 여자 친구를 가두고 버르프러버립니다. <놀람> 그리고 아드리아는 승마대회에 참여했는데요. 하지만 닉이 오지 않아 아드리아는 화가 났습니다. 근데 닉이 거길 왜 가? 그리고 다짜고짜 닉을 찾아가서 yes, 다짜고짜 키스를 하고... 와, 한마디 뭐시요? 사람들 앞에서 개쪼을 주는 아드리아... <laughs> 그 이후 닉에게 찾아온 재야 <laughs> 진짜 보통이 아닌 줄 알았지만 어린애가 예사롭지 않네요. <laughs> 집주인은 그렇게 닉을 오해하게 되었죠 결국 마을을 떠나기로 한닉 그리고 그에게 찾아온 아드리안의 친구는 다시 한번 no 이때 친구를 납치하는 아드리안 그리고 그녀를 구하러 나서는 닉 진짜 정신병 중증이네. 갑자기 타작마당을 개최하는 아드리안입니다. 그런데 우리 집주인은 대략 아드리안이 위험에 처해있다 착각하고, 아니 집에 회전목마도 있어. 그때, 도와달라 그랬지 죽이라고도 안 했어. 주먹으로 풀스윙을 때리셨네. <laughs> 결국 모든 혐의로 벗겨진 뒤, 그리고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된 아들이야. Great 그렇게 담당 의사에게 또 스토킹하는 모습으로 영화는 마무리가 됩니다. 영화 크러시였습니다. 알리시아 시버스턴 1976년 미국 캘리포니아 태생, 6살 때부터 아역 모델로 활동했었고요. 도미노 피자 TV 광고로 출연하면서 본격적으로 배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1993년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영화 크루시로 라이징 스타로 떠올랐고요. 16살 때 록밴드 에어로 스미스 뮤직비디오에 출연해 화제의 인물이 되었습니다. 었 이후 1997년 영화 배트맨 앤 로빈에서 배트걸 역할을 맡았었는데 거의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처음엔 분량이 상당했으나 영화 제작 도중 살이 끼면서 원래 만들어놓은 슈트가 안 맞아 문제가 되었었던 거죠. 의상팀은 슈트를 처음부터 다시 만들었어야 언론은 알리시아 실버스톤의 관리 부족을 노골적으로 조롱하다고 합니다. 이후 이 영화를 기점으로 알리시아 실버스톤의 영화 커리어가 서서히 꺾이기 시작한데요 같은 해 베니시오 델 토르와 함께 주연으로 출연했었던 트렁크 속의 연인들도 대차게 욕을 먹었었다고 하죠. 그 이유는 알리시아는 사실 연기가 발연기에 가까웠었고 그래서 외모로 주목을 받고 있었었는데 배트걸 시리즈의 체중 관리를 게을리한 탓에 더 이상 팬들은 그녀를 쳐다보지 않게 된 겁니다. 이때로 회상하면 알리시아는 자기 몸매에 가타부타하는 언론에 질려서 그 뒤로 연기가 하기 싫어져 한동안 연예계를 떠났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후 2022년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시니어 이어가 공개되었는데 20명과 혼수 상태였던 고등학교 치어리더 단쟁이 30대 후반에 고등학교를 다시 가서 진정한 어른이 된다 라는 내용이죠. 여기에 알리시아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비중은 비록 까메오로 나오는 수준이지만 27년 만에 팀무비 등장이라 팬들이 엄청 반가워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간간히 그녀를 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초이스한 여배우는 형님들 어떠셨습니까? 더욱더 노력하는 채널 되겠습니다. 아, 형님들 쌀이 떨어져서 매일 아침 스테이크만 먹고 있는 지리조에게. 기모니가 없어 매일같이 리모지 타고 있는 불쌍한 기리조에게 구세군이 되어 후원해주세요 아니 그게 번거로우시다면 알람 설정이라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형님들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기리조였습니다 기리조